여전히 많이들 오해하는 게 토스증권이 초보 투자자를 위한 서비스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매월 40만 명이 넘는 사용자분들께서 꾸준히 투자를 하고 계세요.
고객에 집착하는 것은 토스증권에게 어쩌면 유일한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단순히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토스증권팀에서 Head of Product 역할을 맡고 있는 김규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스증권에서 사업전략 담당하고 있는 리더 신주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는 증권업에 진출해야 한다는 어떤 대단한 논리나 전략을 가지고 출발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두 가지 정도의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여타 산업과 마찬가지로 금융도 모바일로 전환되는 변곡점이 올 거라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모바일에 특화된 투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를 위해 증권업 인가를 획득하는 것은 저에게 어쩌면 당연한 순서였습니다. 두 번째로 고객과 회사는 더 이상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고객과 회사가 윈윈하는 구조로 시장은 계속 진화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상품에서 고객 저점을 가진 자로 산업의 축이 이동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고객에 집중하는 것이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금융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후발주자로서 고객이 꼭 저희 편이 돼주셔야 회사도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판단을 한 거죠. 그 첫걸음으로 저희는 투자를 훨씬 쉽고 친절하게 풀고자 했습니다. 투자는 누구에게나 필요함에도 20년에는 주식 투자 인구가 1,000만 명이 채 되지 않았거든요. 막연히 두려움을 가지거나 투자에 높은 벽이 있다고 여기는 고객들이 굉장히 많다고 여겼고, 이를 해결한 것이 우리가 가장 먼저 공략해야 될 첫 번째 문제이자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저희의 고객에 대한 집착은 토스증권팀이 만드는 제품에도 고스란히 투영되고 있다고 생각해요. 새롭게 계좌를 개설하신 유저분들께 더 나은 onboarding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특정 종목에 대해서 간단한 퀴즈를 내고 맞추면 리워드를 지급하는 산타 퀴즈라든지, 아니면 내일 오를 종목을 예상하고 예측에 성공하면 리워드를 지급하는 예언장과 같은 제품들을 저희는 작년에 출시를 했습니다. 퀴즈의 정답을 맞춰나가는 과정에서 좀 더 제품과 종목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기도 하고, 또 혹시나 내가 사고 떨어지면 어떡하지? 와 같은 막연한 두려움을 없애기 위한 시도들을 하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신규 유저분들의 매매 전환율과 같은 비즈니스 지표들도 개선이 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지금 토스증권 사용자분들께 가장 사랑받고 있는 서비스 중 하나인 주식 모으기도 좋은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주식 모으기는 아예 새로운 서비스는 아니거든요. 일반적으로 다른 증권사에서는 적립식 투자 서비스라는 이름으로 이미 오랜 기간 운영되어 오던 제품인데, 실제 저희가 고객이 되어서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주기나 수량같이 정말 필요한 것들만 입력을 하면은 알아서 투자가 되게끔 그 과정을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하고 서비스명도 직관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월 40만 명이 넘는 사용자분들께서 주식 모으기를 통해 꾸준히 투자를 하고 계세요.
앞서 말한 것처럼 토스증권은 쉽고 편한 모바일 사용 경험을 만들고자 하였는데요. 재밌는 것은 이렇게 토스증권을 통해 투자를 처음 만난 고객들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한다는 점이에요. 처음에는 토스증권이 직관적이고 쉬워서 시작을 했지만 점차 다양한 요구를 하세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주문 기능이 필요하다라든가 차트에 이런 정보들이 부족하다는 등이요. 또 대출 초보나 고수는 없지만 투자는 하나의 페르소나가 아니라 가치 투자자냐, 차티스트냐 등에 따라 여러 페르소나가 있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증권팀도 고객과 함께 성장을 해야 했어요. 여전히 많이들 오해하는 게 토스증권이 초보 투자자를 위한 서비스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는 고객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단지 초기에는 투자에 대한 저희의 고민의 깊이가 부족했던 것이었고 점차 투자와 고객을 더 이해함에 따라서 저희도 발전하고 있을 뿐입니다.
저희가 작년에는 기초 체력을 기르는 한 해를 보냈다면 올해는 양적, 질적으로 한 단계 도약하는 한 해를 보내려고 해요. 모바일보다 더 넓고 쾌적한 환경에서 다양한 정보와 기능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WTS를 만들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에 이어서 미국 주식 옵션이라는 새로운 상품을 소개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그 외에도 매매를 당장 하지 않더라도 주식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언제든 토스증권에 찾아오고 머무를 수 있는 이유가 되기 위해서 유저분들끼리 투자에 대한 의견을 활발하게 주고받고 실시간 종목 순위를 확인하거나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이 담긴 데일리 컨텐츠를 꾸준히 제공하고 있어요. 단순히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나의 투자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이 있는 복합 공간이 되기 위한 노력들을 저희는 하고 있어요.
지난 3년간 많이 성장한 만큼 이제 저희는 더 큰 도전을 하고자 합니다. 여전히 저희가 생각했을 때 토스증권의 갈 길은 너무 멀어요.
앞으로 저희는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해서 brokerage 수수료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고객분들께서 장이 좋으면 투자를 하고 장이 안 좋으면 투자를 멈추는 것이 아니라 장 상황에 맞추어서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예정입니다. 또 다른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매력적인 투자 상품이 가득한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려고 해요. 일부 문제에 대해서는 나름의 전략을 찾고 또 그 전략을 잘 수행하기 위한 준비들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아직 많은 것들이 가설로 남아있고 좀 더 뾰족한 솔루션을 찾아 나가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자 비전입니다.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말고 증권팀에 합류하세요.